이번에는 칠 단계입니다. 칠 단계는 노란 면을 맞추기입니다. 아마도 그럼 끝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노란 면을 아무데나 맞추는 거여서 여기는 안 맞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모양이 저랑 다르게 나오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사람 눈처럼 앞에를 노란색이 보고 있다면 얘네는 나를 볼 수 없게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없지만 가재눈으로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있다면은 그거는 이렇게 두고서 하시면 됩니다. 가재눈 여기 여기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두고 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그냥 사람 눈처럼 평범한 눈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서 칠 단계는 디귿자를 만드는 건데 위쪽에서
이 할머니 여기서 쪼잘쪼잘대냐? 지금 그거 찍는 거야?
위쪽에서
조명이 없잖아.
디귿자를 만들고 아래로 니은을 만들고 다시 기역을 만들고 내리시면 되는데요. 아까 저, 제 할머니예요. 죄송해요. 그리고 이렇게 가재눈도 없고 사람 눈도 없을 때는, 없을 때는 보통 이런 모양일 텐데 여기서 여기 있는 분들도 있고 여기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여기 이렇게 두고서 한쪽 눈만 보는 곳을 찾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나 왼쪽 거기 만약에 여기 노란색이 있고 여기가 이게 여기로 와 있다면은 그러면은 그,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다시 디귿 하고 아래로 니은 위로 기역 마주보기 한 다음에 내리시면 됩니다. 마지막 모양은 이건데요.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 눈이 있어요. 대각선 눈은 오른쪽하고 뒤쪽에 눈이 있도록 하, 만든 다음 다시 디귿 아래로 니은 하고 위로 올리고 옆으로 내리면은 되는데 어 맞춰졌네. 아직 끝 아니에요. 하, 하면은 노란 면이 맞춰집니다. 아, 다음에는 제가 섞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일단 칠 단계 끝이에요.